춘추동산 안쪽, 바깥쪽에 다양한 직관 인증 존이 있습니다. 인증샷 사진 촬영하셔서 개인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업로드 해주시고요. 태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식 계정 직관 인증 이벤트 게시글에 댓글 작성해 주시고요. 좌석번호와 응원 메시지를 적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선물 굉장합니다. 40만원 상당의 커브그 캐리어와 원하는 선수 친필 사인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응원의 목소리 지금 이 경기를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 카드 한번 화이팅! 우리 카드! 여자분들만 우리 카드! 남자분들 우리 카드! 다 같이 우! 우! 서울! 우리! 오늘의 승리는 어디?
우리 들어갑니다.
한성정! 서울! 자, 한성정 한번 화이팅! 한성정! 화이팅! 한성정! 화이팅! 자, 남녀노소 우리 카드의 응원의 목소리를 내주세요. 받는다. 치시해! 라라라라라 후!
우리카드 이강원 들어갑니다. 그리고 김동민 들어갑니다. 서브 김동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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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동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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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